내 이름은 칸입니다. 그리고 저는 테러리스트가 아닙니다. 그의 이 한마디는 전 세계를 울렸습니다. 칸은 자폐 스펙트럼을 가진 평범한 남자였습니다. 하지만 구백십일 테러 이후 세상은 그를 의심의 눈으로 보기 시작했죠. 피부색과 종교만으로 테러리스트라 불렸던 사람들, 그 속에서 칸의 가족도 상처를 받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을 잃은 아내는 말했어요. 대통령에게 가서 말해요. 당신은 테러리스트가 아니라고. 그 한마디가 그의 인생을 바꿨습니다. 칸은 대통령을 만나기 위해 미국 전역을 걸었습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단 한 가지 이유로 내가 어떤 사람인지 세상에 직접 말하기 위해서 수많은 오해와 방해 속에서도 그는 결국 대통령 앞에 섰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죠. 제 이름은 칸입니다. 저는 테러리스트가 아닙니다. 그 순간 세상은 잠시 멈췄습니다. 한 사람의 진심이 편견보다 강하다는 걸 모두가 깨달았죠. 이 이야기는 단순한 영화 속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주변에도 세상의 편견과 오해 속에서 진심을 포기하지 않고 사랑과 용기를 선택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작은 진심이 세상의 차가운 벽을 잠시 녹이는 힘이 됩니다. 오늘도 당신의 마음속에 조용한 온기가 깃들길 바랍니다. 오늘의 온기톡이었습니다.